에스더 8장에서 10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한나투. 저는 속으로 분냄과 정죄와 시기와 탐욕으로 가득 찬 하만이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저의 죄를 기억하게 하시고 드러내어 회개케 하여 주옵소서. 에스더는 생명을 위한 절대 순종의 훈련을 통하여 고통의 시기에 순종의 탄력이 생겨 어려움 시험에 통과하는 역전의 주인공임을 드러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로 1%의 가능성을 보고 금식과 기도함으로 자신과 유다 백성을 구하는 반전의 주인공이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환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저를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항상 동행하시어 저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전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선포합니다. 나는 역전의 주인공입니다. 아멘.